나도, 나도 게임 하다 보면은 사람 존나 민감해진다니까, 이거?
또 시부시가 미라지 하나.
이따가 longbow 나오면 말 좀. 누구 저기 있어. longbow가 맛이 좋지.
갈 길이 아직 먼데 일 분밖에 안 남았어.
나 지금 그거 조준경은 챙겨놨어, 그래서.
어서 가자. 점프 드라이브 투척.
나 삼팔 있어.
나, 나도 있어.
어, 삼공일 있네. 아,
성공이 내가 이따 버렸는데, 아까? 나 지금 상공이 쓰고 있거든. 나 상공이 지금 이거 빨, 빨간 거야.
좁혀지기 여기 알 삼공일이야.
위에도 있다. 이번 슈도 입어라, 너.
중탄창 버리지 말고 중탄창.
그게 필요하다.
중탄창 확인.
여기 에너지 확장 탄창이 있다.
야, longbow 먹어버렸다.
중탄창 버려.
필요하면 쓰도록 해.
야, 이, 이, 이배율 먹을래, 이배율?
여기 광학 조준경이야.
이배율.
근거리용.
알아, 이, 삼 조.
여기 중량 확장 탄창이야. 레벨 일.
이사배율을 써?
에다가 나, 나 삼공일로 바꿔, 바꿔야겠다.
그게 필요하다.
전자박 버리고.
저기가 한 명만 있으면 되지.
나 버리고.
야, 야, 저, 저격총 내놔. 저격탄 내놔, 저격탄.
아, 이거, 아, 여기다 버려놔야지.
적과 조우했다.
아, 이거
오케이, 오케이.
취소하지.
나 longbow로 간다.
스나이퍼 개머리판이 필요해.
스나이퍼 파츠들 나온 말 좀.
여기 저격총 개머리판이야. 레벨 일.
어.
내가 가질게.
아, 삼공일 어디 갔어?
옥상에 많잖아. 옥- 옥상에 많아.
모두 링까지 뛰어. 죽음의 벽이 오고. 여기 에너지 확장 탄창이 있어. 레벨 삼.
가자.
아이씨, 나, 씨. 아, 나 없어.
뭐해?
삼공일 누가 먹었어.
아니, 뭔 소리야. 해서, 아, 상관 거기 두 자루 있어, 거기에.
야, 이 지금 일단 빨리 와야지.
이 층에 있고, 옥상에 있고, 좋다. <laughs> 어이가 없네.
아, 이 층에 내가 찍어놨는데, 씨, 저 친구 먹고, 아,
저기, 저기 있다.
저기에 저기 있어. 들키지 않도록 조심해.
여기 있어, 방금 봤어?
나 저거 네 발밖에 없는데. 아, 내가 좀 좀만 주라.
저요? 열두 발.
케어 패키지가 온다.
오케이.
이러면 충분하지.
어차피 중간에 바꿀 거니까.
어. 홀리몰리!
내일은 삼공일의 경쟁 다음에
발소리. 아, 너구나.
저기다. 저쪽. 그래.
보인다. 옥상 올라간다.
저기 적.
쏴볼까? 아니다.
전리품 좀 찾을게. 왠지 느낌이 좋다고. 점프 드라이브.
여기 강화 파츠야.
아, 뭐야? 왜, 왜 일로 왔어?
여기 스나이퍼 탄약이다. 원한다면 가져가.
뭐야, 뭐, 왜?
버려 버려.
누가 여길 지나가면 바로 알 수 있어.
나 그냥 쌍, 쌍
자연의 힘을 불러낸다.
아!
설치 중이다.
되지.
번복하겠다.
네.
빨간 행동.
근데 애들 있었어, 근처에. 건너가자.
분명 좋은 게 있을 거라고.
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
이거,
한번 추격용으로 썼던 거 뭐야?
카고봇 격추. 좋은 게
야,
여기 스나이퍼 개머리판이다.
어?
레벨 삼이다.
내가 가질게.
이거 이, 아, 뭐야? 디지털 스레드 뭐래? 디지털 스레드?
너 먹어.
나, 나 낄 데 없어.
여기 조준경이다.
버려, 너한테 있어.
중거리용이다.
여기 광학 조준경이야.
이거 먹어야지 또.
근거리용. 스나이퍼 확장 탄창이 필요해.
소리.
어딘데?
뭐야, 멀어.
건너가자.
여기 뭐가 있을지 한번 볼까.
건너가야 돼 이거. 곤돌라 어디서 와?
누군가가 여길 지나갔다.
일 분.
군대 절반이 탈락했군.
우리 우리 곤돌라 타고 갈게. 곤돌라.
많은 이 곤돌라를 써보자고.
어, 나 일부러 일로 와.
Death box? 어 뭐야?
여기, 여기
Peacekeeper.
이쪽으로 가보자.
샷건 볼트야.
스쿠 배달?
레벨 일.
제발.
Death box 안에 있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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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사운드. 앞에 앞에 싸운다? 이거 올라가서 봐야 되는데?
아, 아, 이발했나?
왜?
<laughs> 씨발, 어디서 이발 있어.
여기 뭐가 있을지 한번 볼까?
진짜 열받. 아, 쟤 내 거만 다 가져가. 내 건 아니긴 한데.
야, 올라와야 돼. 올라 빨리 와야 돼. 빨리 와야 돼. 애들
나, 나 얘 쪽이랑 같이 가고 있어.
여기로 가자.
이 머리 위에 있다. 야, 아래에 있다.
적을 발견했어.
쏴, 쏴, 쏴.
적 발견.
저 공격 중.
아랫놈 아랫놈.
저쪽에 적이 있는 걸
아크스타 던진다.
나 위에 푸시하고 있거든?
봤어. 여기에 적이 있어.
천천히 천천히.
녀석들이 뭘 찾았는지 궁금한가.
주변을 파악하는
다른 분들.
저기 누군가 보이는군.
중이다.
하나 다운. 한 팀 다운. 한 팀 다운.
나는
한 팀 다운. 나 보는 중.
적을 해치웠습니다.
위에, 어, 위에 좀 봐줘, 여기 위에.
이게 가능성이 조금 높아졌네.
위에 있는 거야,
조심해라.
위에 애들 없어. 위에 애들 없어.
새로운 킬 리더다.
복제기를
한 팀 어딨지? 안 보여 애들.
뺐어, 빼내서 봐줘.
저길 봐! 복제기가 내려오고 있어.
여기 있다.
제 시간의 축복을.
두 명.
하나 펑 펑 펑 펑. 이거 펑.
조각이다. 조심해. 저기 저기야.
개피 개피 개피. 아 개피인데.
아, 이팔.
장전 중.
나도 푸시 중.
테르밋 수류탄.
나 푸시 중.
설치 완료.
나는 신을 씻어낸다.
궁 써, 궁 써, 궁 써, 궁 써. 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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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긁어.
해당 지역을
긁어.
이쪽에 적이 있어.
사십팔? 그놈. 들어간 놈. 건물, 건물 들어가서 사십팔. 건물, 건물 들어가야 돼. 건물 들어, 건물, 건물 안.
아, 딱 뻔했다, 딱 뻔했다, 딱 뻔했다.
너, 너 조심. 올라간 중, 우리 올라간 중. 버, 버텨야 돼. 어디서? 따라. 야, 나, 내, 내 앞에서 컷. 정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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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비해.
해당 지역을 스캔 중.
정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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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비해.
피닉스를 써야겠다.
쉴드 충전 중.
어, 잘 쏴. 깜짝이야.
쇼핑 땡기는 사람 있어?
쇼핑 좀 하자고.
이걸 수 있다.
여기 금고 열쇠다.
동골세는 좀 너가 챙겨야. 난, 난, 나는 난, 난 자리가 없어.
금고 열쇠를 획득했다.
백팩 못 참지. 백팩 못 참지. 야, 야, 중탄 사 레벨.
여기 중량 확장 탄창이야.
이거
미쳤다.
레벨 사.
미쳤다, 미 미쳤다리 미쳤다 돌았다리 돌았다.
잘 골랐어. 취향이 마음에 드네.
이거 이거 파밍 조, 잘
새로운 킬 리더를 조심해라.
챔피언.
됐구만.
입만 살면 일 분 지나면 링이 축소되니 필요한 거 있으면 어서 챙겨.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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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시고 와라. 뭐야? 아, 그거지? 아, longbow 맛이 좋아. 땅, 땅.
링 축소까지 사십오 초.
와, 나 깎일 뻔했다. 지금 충격이다. 내 앞에. 급하게 가긴 했는데.
너무 급하게 하면 안 돼. 그러면 동선 단순, 단순해가지고, 그냥 쏘면 드르륵 다 맞잖아. 그냥 그대로. 쏘, 쏘는, 쏘는 대로 다 맞잖아.
근데 나 지금 이기는 거 포기하고 지금
그게,
링 축소까지 삼십 초 남았어.
도망만 간 거야, 지금.
아!
거리는 얼마 안 돼.
금고 어디냐? 금고 뛰자.
점프 드라이브 설치 완료.
그거, 너, 너, 뭐, 뭐, 지금 에바야? 지금, 지금 에바야.
아, 버려야겠다.
어, 뭐, 버려야지.
여기 광학 조준경이야.
한 배열 참아? 아, 내가 껴야겠다, 한 배열.
중거리용.
나 삼별 두 개 상관없어.
이 배열 먹을래?
여기 광학 조준경이야.
나 삼.
근거리용.
아, 이 하나 할까? 근거리 쏠 거. 이거 하나 바꿔야겠다.
여기 뭐가
이쪽으로 가자. 쟤 따라가자.
내가 쓰지.
있을지 한번 볼까?
나 이거 먹고 갈게.
경고. 링이 축소됩니다.
점프 드라이브 사용 중.
뭐야?
나 위로 올라와서 너도 위로 올라와.
내가 어떻게 올라가, 씨.
<laughs>
저기 꼬였어.
야, 씨.
좋은 생각이야.
야, 귀여워야 된다고.
한 방 먹였어. 공격받고 있다. 적 쉴드를
하나, 하나 펑.
야, 같이 가.
산산조각냈다.
아이,
또, 또, 또 하나 펑.
적 쉴드를 부쉈어.
아야, 이거, 이거, 나 그거야.
가.
나 longbow야.
장전 중.
두, 두, 두 명 펑. 블러드하운드 라라 펑.
한 방 먹였어.
하나, 하나 개피. 이 새끼들. 나의 무서움을 새끼야!
쉴드 충전 중.
난 보이지도 않아.
내가 longbow다.
Ultimate skill이 준비되었다.
일단 좀만 더.
적 발견.
경탄?
아이, 백이십 발락 있는데.
명중.
아, 이거 longbow 왜 이렇게 재밌지, 씨발?
너 거기 쏘고 있어. 내가 움직이고 있어.
아, longbow 존나 재밌다, 진짜. <laughs> 이게 맛이지. 어, 우측, 우측, 우측 사운드?
어, 아니야, 저 아래.
이쪽을 조사해보자.
아래야?
어, 방금.
예, 이- 저 욕상 애들 때문에 좀 푸시 좀 가, 살짝, 살짝 내려가자, 여기까지.
번복하겠다.
여기로 가자.
아, 근데 이쪽에서 올까봐.
이쪽에 유용한 것이 있을지도.
링만 보아, 일단.
식당에.
우리 전부 링 밖에 있잖아. 링을 얕보는 건 아니지?
링을 얕보는 건 아니지?
아닙니다. 펜스 설치한다.
제 시야에
펜스 좋아. 이 새끼 펜스 왕이다.
저 펜스를 넘으면 바로 알 수 있어.
여, 여기 그냥 지켜.
여기 지점이 마음에 연결을 수비할게.
소리 난다.
아래? 아니,
아래 오면 한번 긁어줄게. 저기 열발 열팔이 없어.
아니 우리 우리 뒤도 보긴 보긴 봐야 되는데.
지나가면 바로 알 수 있어.
우리 뒤는 다쳐가지고 뭐 없겠지 일단? 뭐야?
공격받고 있어.
아까 여기네.
저쪽에 적이 있다.
오호!
피닉스 키트로 새 단장할게.
상관없어 나는.
저기 있다. 저기 저기.
이거 이거 두 명이 다 같이 때린다. 이거 옥상에
야, 나오는
펜스 설치 완료.
옥상에 했던 애들이야.
게 방금
들어오든지
어?
저격수 네가 쏘던 게 디보션이다.
나가든지 여기 그냥 못 지나가.
디보션. 디보션이야 우리.
아,
발견.
뭔 소리야? 방금 머리 터진 소리 났어 방금. 뻥. 걔네들 순식간에 다 녹이려고 했는데.
나 공격받고 있어.
사펑? 새끼야.
쉴드를 산산조각 냈다.
야, 딜 몇이냐?
저 공격 중.
개부럽다.
칠백삼십팔.
충전 중.
<laughs>
백칠십, 백칠십이다.
펜스를 놓고 있어.
일단 펜스는 왜 나와?
펜스 완성이야.
<laughs> 총알 막아주자고.
그거나 해주지 그거 궁극기.
저쪽에 적이다.
싸운다.
저 저기 있어?
적 발견.
공격받고 있어.
맞았다.
아, 나 이거 나 이거 두 발 하나에 맞추면 그건데.
충전 중.
그 보갑 보, 어, 아까 올라가는데.
펜스 설치 완료. 누가 펜스를 넘으면 바로 알 수 있어.
아, 이거 딸려. 안 되겠다. 이 새끼들 이거 내가 이거 빼, 뺏어 먹어야겠다. 여기! 나와라!
자, 발작! 한 대 맞았어.
나와라! 아, 저격총탄 소환술!
들어왔다.
이거 미리 먹어놔야겠다. 뭐야?
햇백 마음에 드는데.
내가 이거 일부러 내가 일부러 빼, 빼놓은 거야 그냥.
내가 잘 챙겨주는 거 알잖아. 나만 믿으라고.
저기 어디 싸우는데 멀리? 보고 싶다.
저쪽 저쪽 저쪽.
저쪽에 적이다.
뭐가 오늘 다 막았어.
아,
야, 야, 누군지 모르겠네.
저쪽에 적이다.
펑, 펑 뛰어가길래.
장전 중.
그.
제거.
아, 다운, 아, 다운, 여기 하나, 하나 다운. 군대 싹쓸이? 군대 싹쓸이? 우후! 야, 이거 내가 이제 먹어놔야겠다. 내가 이거 줄게. 뭐, 뭐 내놔봐라.
누군가 지금 링 밖이야. 빨리 챙기고 이동하자고.
이거 얼마 안 남았어.
자, 싸볼까, <laughs>
좋아.
그거나 봤어요. 없네. 야, 우리 쪽엔 없네.
해당 지역을 스캔 중.
다행이다.
야, 좋아, 좋아.
펜스 설치 중이야.
여기, 여기, 여기 봐야 돼.
감시 중이야.
뭐야, 저거 저긴가? 아니구나.
야, 내가 먹고 올까?
아니야, 아니야, 오바야, 오바야. 아래 애들 없지? 어디야? 총 쏘는데 어디야?
너 건너편.
어? 하늘에, 하늘에!
이걸 어떻게 맞춰?
<laughs> 존나 웃기네. 하늘에 이지랄. 하늘 뭐 어쩌라고.
펜스 정지할게.
이걸 어떻게 맞춰?
펜스 완성이야.
하늘 뭐 어쩌라고. 존나 웃기네.
펜스 설치했어.
이 새끼 신났어, 지금 헬스 이 새끼. 이 새끼 존나. 내가 뭐 레슬링 선수인 줄 알겠어, 이 정도면.
케어 패키지 아무도 안 먹고. 아, 딱.
발소리. 아, 우리 편이구나.
나 해야겠다.
무슨 탄, 무슨 탄.
여기 먹으면 돼, 이거.
그 존나 고충해. 존나 고충해버려. 존나 고충해버려.
여기 먹을 거지?
존나 고충해버려. 우리, 우리, 우리 집 링도 좋아. 여기 예전에 싸운다.
저기에 적이 있어.
한, 한 칸 위로 올라가야겠다.
어?
저쪽으로 가자.
야,
왜, 왜, 왜? 근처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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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야, 야, 올라간다. 여기 올라간다. 여기 올라간다. 여기 있다.
아, 너 너무 먼데, 저건?
나 총알
잡았다.
저기에 적이 있어. 들키지 않도록 조심해.
아, 나도 한 대 맞.
이 새끼.
한 방 먹였어.
파갑 새끼, 족밥 새끼.
야, 야, 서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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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클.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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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알지, 알지, 알지. 파갑 족밥 새끼야. 내가 임마 롱보 왕이요, 임마. 나 드랍해?
야, 너?
드랍해? 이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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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
그러니까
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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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펑. 레이스 펑.
한방 먹였어.
제발! 아, 아, 안 보여.
장전 중.
장전.
총에 맞았다.
아, 날 쏴, 너.
펜스 설치 중이다.
저기
왼쪽에, 왼쪽에 어디야? 어디야? 찍어줘야 되는데, 항상.
저쪽에 목표가 있다.
오케이, 확인.
뭐야, 넉다운.
적을 처단했다.
아, 야, 아까 그 레이스
아까, 아, 아, 아까 그놈.
라운드 카운트다운.
야, 또 죽었어.
하나 더 쓰러뜨렸다.
조심해.
펑, 펑!
여기 쉴드 충전 중.
새끼야! 나는 임마.
야, 너 가오리 따면 되는데.
공격받고 있어.
적을 처리했다.
괜찮아, 천천히.
멋진데.
느긋하게, 느긋하게.
난 쉽게 놀라지 않아.
여기 있다.
저쪽에 목표가 있다.
느긋하게.
여기.
어, 확인, 확인.
걔네 지금 우리한테 쏠리 가운데로 가서.
저쪽으로 가자.
우리 가야 된대. 근데 가, 가는 좀 에반데, 지금?
시간도 아직 일 분이나 남았어.
야, 나 다행. 잘 막았다.
근데 우리, 우리, 우리 가긴 가야 돼, 근데.
건
가자. 우리 농해. 폭탄 있냐, 폭탄?
펜스 설치 완료.
일단 네 개.
누가 여길 지나가면 바로 알 수 있어.
하나, 야, 하나 줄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때리면
나 하나만. 오케이, 오케이. 이 새끼 쓰레기 주네.
때리면 좋지, 왜.
여기 앞에까지 안 했다, 나는. 근데 사운드?
준비해. 저기 가까이 있어.
저기 있어?
점프 드라이브 설치 완료.
해당 지역을 스캔 중.
나 옥상 봐야 돼. 옥상도 봐야 돼. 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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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좀만 더 할까?
아, 아깝다.
좀만, 좀만. 우리 여기 있으면 돼. 아, 뒤에 있어. 뒤, 뒤로 와서, 뒤로 와. 괜찮아, 괜찮아. 거기서 해, 거기서 해, 거기서 해. 거의 펑.
근처에 적이 있어. 저기.
나, 나 빠지는 중. 오, 폭탄!
거의 펑, 거의 펑, 나이스.
쉴드 충전 중.
나 정비 중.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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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정비, 나, 너 나와.
해당 지역을 공격받고 있어.
여기도 있어?
여기에 적이야.
내가 그런 거 같아.
어.
잠시 실드를 충전.
나 공격받고 있어.
조심해.
폭풍 여기까지야.
제게 눈
보리 쉴드 입어버려, 바로.
나라펑, 나라펑, 나라펑.
공격받고 있어. 적
천천히, 천천히, 느긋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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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긋하게. 그거, 내 일부러, 일부러 벗은 건데?
갈아입었어. 내, 내가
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
총알 없어.
여기 유치원 이거 여기서 먹어.
하는 거, 하는 거.
공습이야! 여기 이거 있어, 이거 있어.
아,
고마워!
아, 야, 야.
쉴드 좀 채울게.
괜찮아, 괜찮아.
해당 지역을 스캔 중.
어.
나라펑.
불불불불불불불불불 부터 더 푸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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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시해. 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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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펑, 거의 펑.
장전 중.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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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죽여야 돼.
당연히
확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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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킬. 나 옷, 옷, 옷 갈아입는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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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옷 갈아입을게, 옷 갈아입을게.
쉴드 받았어.
잠깐만 천천히.
삼 공격받고 있어.
가가, 가는 중, 가는 중, 푸시하는 중. 천천히, 천천히. 느긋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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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긋하게.
나 휘빠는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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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도망쳐, 도망쳐!
나 맞았어.
오호! 옷 갈아입고 바로.
쇼핑하기 딱 좋은 시간이네.
피피.
치료 중이야.
이번 주 바꿔야 된다, 나.
적 쉴드를 부쉈어.
피스키퍼 없나?
장전 중. 쉴드 충전 중.
가라, 가라.
최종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
나 좀 바꿔야, 잠깐만. 알구구.
이제 여기
빨리.
저쪽에 적이 있다.
싸운다, 여기 싸운다.
나 빨리 알구구, 제발!
마음에 드는 걸 찾아보라고.
회로가 완성됐어. 펜스를 설치했어.
그거 없나?
이제 잡아.
스레드, 스레드 없나?
막 하나 컷.
왼쪽, 왼쪽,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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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쏜 놈.
한 명 내려왔다, 한 명 내려왔다.
적이다.
아, 천천히, 천천히.
타워 쪽.
느긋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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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긋하게. 정비, 정비하면서, 정비하면서, 정비하면서.
컷, 발키리 컷.
충전 중.
장
정비하면서, 정비하면서, 느긋하게.
발키리 거의 나팔 바로 앞에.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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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여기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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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적의 쉴드를 부쉈어.
한팀 컷. 옷 입어야 돼, 옷 입어야 돼. 씨발.
해당 속도 스캔 중.
킬 리더가
발키리 하나만 더 어디?
한 번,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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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느긋하게, 느긋하게. 아, 느긋하게, 느긋하게.
발키리 컷.
장전 중.
느긋하게, 느긋하게. 앞에, 앞에. 여기 있다.
펜스를 설치했어.
야, 내가 갈게.
펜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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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긁어, 긁어, 긁어.
주변을 파.
펑, 펑, 거의 펑, 거의 펑.
적 쉴드가 부서졌어.
숨어, 저 숨, 숨었다. 내가 이거 잡을게.
장전 중.
펑. 뭐야? 마지막이었어? 아니, 사 분이었어, 마지막은? 택.
발키리 하나 나오고 내가 하나 더.
아, 롱보우 재밌다니까? <laughs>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야, 조합 뭐야? 뭐야, 이 조합. 뭐야, 너무 있어.
존나 웃기지. 그냥 총알 없어? 로바쿵 깔아, 씨. 나 신나게.